예. 저는 이십구 년 동안, 네, 우리에게 유리한, 유리한 게 무엇인가? 예. 국가 권력의 이, 예, 칠십 년 전부터 국가 권력의 주인으로 자리매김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유리한 게 무엇인가? 예. 눈 감고 귀 막고 입 다물고 사는 게 유리한가? 아니면 눈 뜨고 귀 열고, 예. 눈 뜨고, 예, 귀 막고 그렇게 살면, 아, 그러니까 눈 감고 귀 막고 살면 할 말이 없죠. 아무것도 모르는데, 예, 무심하면 무지해져요. 예, 안 보고, 예, 안 들으면, 예, 무지해지죠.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합니까? 예, 말도 안 되는 억지나, 예, 뒤척이죠. 우겨대는 게 고작이죠. 그러니까, 예, 입 다물고 사는 게 상책이에요. 네. 그렇지만, 예, 제대로 알고 듣고 그리고, 예, 거기에다가 또 이것이 정말 진실한, 예, 정보인가 그거를 확인하기 위한, 예, 객관적인 판단 기준이 필요합니다. 네. 그런 것들을, 네, 정립해 나가고, 예, 알려고 또 노력하면, 예, 이 판단의 기준이 뭐가 되는 거야가, 예, 또 저게 우리들의 관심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가치관이 바로 설 수 있다고, 예, 저는 확신해요. 예. 아무것도 모르니까, 뭣도 모르니까 판단의 기준이 뭔지 생각할 뭣도 없잖아요. 네. 뭔가를 알아야 이게 옳고 그름을 어떻게 판단하지? 무엇이 판단의 기준이 될까? 예, 그런 것들을, 예, 거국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지혜와 용기를 모아서, 예, 그거를 추구하는데, 예, 소위 지도자라는 분들이 가짜뉴스 양산해내면서, 예, 베껴쓰기 하라고 하면, 네, 언론이 그거 베껴쓰기 할 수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깨어나야 된다. 예, 그것이 우리 모두를 위한 이익이고, 예, 유리한 길이고, 예, 무능하던 그 둔재가 유능한 인재로 깨어나는 길이고, 네, 또, 예, 예, 아무튼 <laughs> 예, 지금 잊어버렸어요. 예. 저, 저기 뭐야, 주의가 산만해지니까, 예, 제 집중력도, 예, 산만해지나 봅니다. 예. 아무튼 간에, 네, 그렇게 유리한 길이 뭔가, 예, 눈 감고 귀 막고 사는 것인가. 그래서, 예, 입은 저절로 다, 저기 뭐야, 다물어지게, 예, 아는 것이 과연 병인가. 아는 것이 힘이 되도록 만드는 게 뭔가, 예, 저 그런 거, 예, 유능한 인재와 무능한 둔재의 그 차이는 뭔가.
뭐든지 간에, 예, 저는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무엇인가예요. 예. 그렇게 해서, 예, 연구했는데, 예, 결론은 눈 뜨고, 예, 귀도 열고, 예, 그렇게 살아야 된다예요. 네, 그리고 소신과 양심 지키면서 정정당당하게, 예, 잘못한 거, 예, 내가 잘못이던, 예, 남이 잘못이던, 예, 검찰이 제 아무리, 예, 크나큰 잘못을 저질렀다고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 태산 줄령을 넘기 위해서 나에게 필요한, 예, 나에게 부족한 힘은 뭔가, 내가 보충해야 될 힘은 뭔가, 예, 노력은 뭔가, 그런 거, 예, 발굴해서 제 것으로 만들면, 네, 검찰을, 저 혼자 검찰을 이겨낸 검찰 비리 피해자, 예, 그거는 기적이죠. 예, 기적을 만들어낸 주인공이 되잖아요. 거기다가, 예, 그 기적을 만들어내는 그 비법을 제대로 터득해서 책으로 만들어낸, 예, 저작자, 예, 그 책이 시한, 시시한 책이 될 수 있습니까? 네. 저는요, 예, 낙타가 바늘길을 이미 통과했다. 예, 예, 그렇게 판단한 거예요. 나 혼자 힘으로는 절대로 그거 통과할 수 없었다. 예, 그 바늘길을, 네. 검찰이 억지로 갔다가 그냥 쑤셔 넣어가지고 그냥, 네, 뭐 밖으로 쑥, 바늘길 밖으로 쑥 빼놨기 때문에, 예, 그렇게 쑤셔 넣으니까 저는 바늘길 뒤로 밖으로 그냥 쑥 그냥, 예, 딸려 나왔죠. 그리고 넓은 길 위에 섰죠. 예. 그, 예, 좁은 문에, 이제, 좁은 문 저기에서 그냥 나는 못 들어가, 아파, 아파. 예, 뭐 내가 어떻게 들어가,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 예, 안 하고, 예, 그냥 들어가자. 까짓거 너희들이 그렇게 나를 갖다가, 예, 쑤셔 넣겠다 그러면 들어가자. 그리고 통과하자. 예, 통과했어요. 네. 바늘길을, 예, 통과한 낙타다, 나는 <laughs> 인간이다. <laughs> 네, 거기서부터 시작됐어요. 그것이 유리한가? 아니면은, 네, 그거 못 들어간다고 하면서 부당하기 짝이 없는 그 현실과 적당히 타협하면서 살기 위해서, 예, 헌신 소신 다 내팽개치고 반성이라는 거 절대로 하지 말고 살아야 되는가? 예, 그것이 유리한가? 예, 정답이 한 가지였습니다. 요것만 제대로 설명해 드리면 국민은 바른 길 위에 서고, 예, 그 좁은 문을 다 부셔버리고, 예, 한꺼번에, 예, 거기 몰켜들었는데 그게 좁은 문이 됩니까? 예, 좁은 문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만들고, 그리고 그 넓은 길을, 예, 더더욱 탄탄한, 예, 안전한, 예, 그, 예, 탄탄대로로 만들 것이다. 안전하고, 예, 유익하고 예, 또, 또 뭐가 되죠? 편안하게 달릴 수 있는 길. 네. 편안하게 달릴 수 있는 길. 편안하게, 예, 유익한 방식으로 편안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 네. 그거를 개척해가지고 우리가 우리끼리 예, 다 공유하면, 뭐 비밀이 없이, 그죠? 예, 다 공평하게 공유하면 거기서는 내가 얼마나 예, 더 노력하고 정직한 노력을 경주하느냐, 얼마나 더 열심히 반추하고 예, 반성하고 반추하고 예, 그리고 정진하는가, 그거의 차이지. 기회가 갖고 예, 불, 불, 저기 불공평한 게 아니잖아요. 그 기회는 내가 쟁취하는 것이다 라는 거를 저기 하면은 기회의 불공평을 예, 예, 얘기하지 않고 예, 평등하게 노력할 수 있는 네, 그 평등한 세상, 공평한 세상을 추구하게 되겠죠. 그랬을 적에 예, 정말 네, 그 뭐예요? 예. 그 안티, 악인들이 판치고 예, 부당하게 짝이 없는 방식으로 출세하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 어, 애를 쓰던 대한민국의 국민들, 네, 올바른 방법으로 예, 돈다운 돈, 네, 또 예, 권력다운 권력, 명예다운 명예, 예, 그런 거, 진실한 명예, 진실한 돈, 네, 정직한 돈, 네, 진실한 자리, 예, 그런 것들이 예, 우리들의 그, 예, 인생의 목표가 될 때, 예, 대한민국이 똑바로 서고, 그래, 그것이 예, 좋다고 또 소문이 나면은 예, 후진국에서는 예, 선진국도 그렇죠. 예, 또 벤치마킹하러 오실 거 아닙니까? 예, 우리를 연구할 거 아닙니까? 예, 오천만 국민, 야, 참 아담하고 좋다. <laughs> 예, 뭔가 그렇게 올바른 가치관을 유지하기, 예, 그 정립하기 위한 그, 예, 인구의 면적, 인구 면적, 예, 예, 아담하고 좋다, 소담하고 좋다, 예. 너무 넓어도 힘들어서 그게 불가능할 텐데, 예. 그리고 예, 이렇게 타락타락대로 타락해서 이게 나라인가, 예. 그게 국민의 화두가 될 수 있는 예, 지금 이 시점, 예, 안성맞춤이다. 네. 저는 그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네, 이십구 년 동안 좀 느긋하게 왔어요. 예. 뭐, 예, 식구들도 그렇고, 뭐 또 그렇고, 예, 자백해야 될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그 사람들, 예, 그렇게 폐 안 끼치는 그, 저, 정년퇴직 다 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다면 기다려도 괜찮다 해서, 예, 이제는, 예, 그거는 기다리지 못하고, 이제는, 네, 용서와 화해, 예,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예, 검토하고 나서면, 네, 그러면 우리 모두 다 함께 별다른 지장 없이, 예, 그냥, 예, 반성하는 그 묘미, 반성과 각성과 예, 분발이 만들어낼 수 있는 예, 그런 예, 결과를 예, 바라보면서 예, 힘차게 예, 첫 출발을 예, 대한민국 예, 공정하고 공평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예, 향해서 예, 힘찬 출발을 하게 될 것. 네, 저는 예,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우리에게 유리한 것이 뭔지 예, 제대로 예, 뭐 막 그렇게 막 크게 멀리 내다볼 건 없어요. 그렇지만 네, 조금 눈앞에 있는 게 아니고 조금 예, 멀리 있는 거. 예, 그거조차도 네, 예, 빛광이지 예, 미칠광 아닐 거예요. 네. 빛광인가 미칠광인가 이제는 그거를 거국적인 차원에서 예, 확실히 분명히 뚜렷하게 선택해 주실 것을 간절히 간절히 예, 염원합니다.